1.
브레스. 같은 거 맞아야 돼요. 같은 거. 맞던 거 맞아야 돼요. 맞던 거. 딴 거 맞으시면 죽습니다. 해제 좀 잘 해주시고요. 자, 요번에는 오숙하고 윤성채님 지휘 좀 준비 좀 해줘요. 그리고 카인님 치토 좀 준비 좀 해주고. 별로 이동 올리세요 지금. 지휘 오케이. Heal up heal up heal up. 이동. 그 전발 30초 대기요. 정면 조심. 머리 살짝살짝 돌려야 시계 방향으로. 오케이. 자, 색깔 옵니다.
4, 3, 2, 1.
이동 색깔. 아, 너무 죽는데. 4초 후에 4파에 신기 좀 살려주세요.
4, 3,
생일 다이야.
탱 외부 생존기. 아, 탱 둘 다 다이네. 브레스 큰일났다.
큰일났다.
맞아야 되는데 이거.
heal up이 안 돼.
큰일났다.
힐러가 죽어서 그래.
8퍼.
잡아봐요. 잡을 수 있어.
7퍼. 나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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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본다. 내가 지금 어글자네.
돌진할 거예요.
5퍼.
네임드 정면 피하시고.
4, 5퍼. 아, 내가 딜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어글자라서 얼마나 못 풀겠네.
돌진 2초, 1초 법사 얼방 준비. 아, 5천만인데 이거. 생존기 있는 거 다 올려봐요. 도끼 저렇게 많은데 1% 될 거고. 아, 회피탱 안 되나?
조심해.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난 최선을 다했다.
4,
크로이게님 쳐다본다.
2, 1.
100만.
그래서 피하고 맞.
와우! 호! <laughs> 최선을 다했습니다. 호! 하드 캐리 인정하나? 호! 구아름을 쓰러뜨린 남자 초짜형. 875 875 뭐 하나 못 봤다. 880
줄 잡으면서 템 진행할게요.
885. 예.